시간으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우리 가정에서도 같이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가 위의 것을 구하라 이 큰 타이틀 아래 첫 번째로 지난주 설교 제목 기억하시는 분? 지난주 설교 제목 <laughs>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하라. 같이 시작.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지난 시간에 말씀 나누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실 때 우리 각자의 느낌이나 체험은 다 다르지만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결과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할렐루야. 결혼한 부부가 서로 사랑하면서 함께 살듯이 성령 충만한 삶은 성령님과 함께 사는 것이에요. 바꿔 말해서 자신에게 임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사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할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진리의 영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산다는 것은 진리 가운데 산다는 것이고, 진리는 곧 예수님의 말씀, 로고스가 바로 진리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다. 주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는 것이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고 우리를 진리 자체이신 예수님의 말씀 속으로 인도하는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느니라 하리라. 할렐루야. 진리를 알지니, 한번 따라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네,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생명으로 걸어갈 때 우리들의 삶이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주님 주시는 평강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따라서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먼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때 우리들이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은 나라이기 때문에 어떠한 특별한 공간의 개념이 떠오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여러분, 나라의 3요소가 뭐죠?
국민, 주권, 영토. 사회 시간에 배우나? 이제야? <laughs> 국민, 주권, 영토. 상식적으로 여러분, 공간이 없는 나라, 영토가 없는 나라는 있을 수가 없죠. 하나님 나라도 분명히 영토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특정한 공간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 세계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공간이 하나님 나라의 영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곳이 어디냐라는 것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뭐가 중요하냐? 하나님 나라는 무엇인가? 나라를 뜻하는 여러분 히브리어와 그리스어, 헬라어는 모두 왕을 뜻하는 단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나라의 사전적인 의미는 왕 되심, 왕됨, 주됨, 다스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를 뜻하는 히브리어와 그리스어 안에 왕을 뜻하는 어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영어로 왕이 뭐예요? 킹. 나라는 kingdom. <laughs> Kingdom, king, kingdom이 파생된 것 같습니다. 나라라는 말이 왜 왕이라는 말에서 파생되었냐면은 그것은 왕정시대의 국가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존재가 바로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정체성은 왕이 누구냐에 따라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 개념을 하나님 나라에 적용해 보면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왕 되심, 할렐루야, 하나님의 주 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정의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 주 되심이 이루어지는 모든 곳이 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은 없겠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없다면 하나님 나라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지는지의 여부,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에 누가 주님이시냐, 주인이시냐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는 소식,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그 기쁜 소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 세워지기 위해 구체적으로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할까? 오늘 한 가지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두말할 것도 없이 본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본질을 추구하는 삶.
자, 다 같이 우리 가정에서도 자, 따라서 본질을 추구하는 삶. 아멘. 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면 여러분, 본질적인 것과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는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영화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영화 비긴 어게인 보셨어요? 보셨어요? 비긴 어게인, 네. 비긴 어게인. 참 좋은 영화입니다. 오늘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예배 후에 또 시간 되시면 오후 시간에 뭐 비긴 어게인 영화 한 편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집콕이니까. <laughs> 스타 음반 프로듀서 댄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댄은 이제 더 이상 흔한 말로 한물간 그런 프로듀서였습니다. 아내와 갈라선 댄은 가끔 보기는 하지만 직접 픽업해서 온 딸의 모습이 자신이 원하는 모습처럼 이렇게 자라지 못했어요. 좀 엇나가고 그런 모습, 그런 딸로 자란 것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필이면 2년 만에 만난 이 고등학생 딸이 보는 앞에서 그날따라 그 회사에서 해고를 당하게 됩니다. 어린 딸을 데리고 이제 그 맥주집에 들어서서 맥주를 마시고 난 다음에 돈이 없어요. 술값을 지불하지 못하고 도망치다가 잡혀가지고 주인한테 막 얻어맞습니다. <laughs> 얻어맞기도 합니다. 딸을 아내의 집에 데려다 주고 따져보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이 댄의 상황, 또 딸의 상황, 또 그 집의 상황, 모든 것이 다 무너진 상황이었어요. 열심히 살아온 것 같은데 비참한 지금의 모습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았어요. 이러한 비참함의 극치에서 카페에 들어서는데 갑자기 노래를 듣게 됩니다. 그동안도 이제 뮤직바 같은 술을 마시려고 뭐 소망이 없으니까. 근데 노래가 들리기 시작해요. 그레타라는 여자가 부르는 노래였습니다. 이제 여자 주인공인데 남자친구를 따라서 뉴욕에 왔지만 스타가 된 남자와 달리 그저 하루하루 카페에서 알바를 하며 노래를 만드는 것이 좋은 성공을 향해서 나아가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더 노래를 만드는 것이 좋은 싱어송라이터였습니다. 그녀가 만든 노래가 갑자기 들려오는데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미쳐버리기 직전, 일복 직전인 이 댄을 그 노래가 갑자기 들려오면서 그 댄을 어루만지고 그 댄을 회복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사실 회사에서 해고된 문제, 또 딸과 아내의 문제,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 죄송하지만 여러분, 그 문제들은 비본질적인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야기입니다. 집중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고 기가 막히게 비참한 상황이지만 그것이 본질적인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댄이 들은 그 노래가 댄을 변화하고 댄을 소생시키기 시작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다시 말해서 댄의 전 인생을 지배할 만큼 강력한 본질이 그 노래 가운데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딸의 문제, 아내의 문제, 회사의 문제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고 해서, 우리가 참소망을 만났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해서 우리의 상황이 하루아침에 바뀌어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은 없어요. 그런데 카페에서 듣던 그 노래가 댄을 회복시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그 노래가 본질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왜 댄이 들었던 그 노래가 본질입니까? 왜냐하면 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노래가 댄을 살리기 때문에, 그냥 그 노래가 그 노래를 들으면서 댄이 소생하기 때문에, 삶의 이유를 찾고 살아야 할 까닭을 찾고 삶의 방향을 찾고, 주변의 상황은 하나도 좋아진 게 없지만 아무런 가진 것이 없어도 행복해지게 되고 살게 하게끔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본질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게 본질의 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면 본질적인 것과 비본질적인 문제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영화에서 노래로 이야기될 수 있는, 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만나는 것은 지금 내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어떠한 처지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것이 나를 비참하게 만드는 정말 최악의 상황일지라도 그 모든 비본질적인 것을 넘어서는 놀라운 샬롬, 평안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황은 바뀐 게 없을지라도, 지금 당장 바뀐 게 없을지라도 설명할 수 없는 내 안에서부터 샘솟는 기쁨과 소망이 여러분 솟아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고 본질의 힘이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이 이야기하는 고난과 고통이라는 삶 가운데 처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평강, 소망, 기쁨이라는 것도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다른 종류의 기쁨이고 다른 종류의 소망이고 다른 종류의 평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기쁨, 소망, 평안. 그것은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과 다른 종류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요셉이 그랬습니다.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점하는 이 요셉을 애굽으로 팔았어요. 보디발 장군의 노예가 되어서 살게 됩니다. 하지만 요셉 이야기의 핵심은 여러분 무엇이냐면, 훗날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7년간의 대흉년으로부터 고대 근동 지역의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지도자로 사용되어 생애를 마친다는 것, 그것이 요셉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여러분 그것이 가능했던 것일까요? 요셉의 경우 아무리 공격을 당하도, 아무리 억압당하고 또 아무리 요셉을 죽음으로 몰아간다 하여도 요셉에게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적 자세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요셉에게 있어서는 언제나 돌아가야 하는 본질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적 자세. 나중에 형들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요셉을 만났을 때에 그 형들이 요셉을 알아보고서 두려웠습니다. 복수할까 봐. 그때 요셉이 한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당신들이 이곳에 나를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무엇으로 해석합니까? 요셉의 삶을, 그 상황을 하나님으로 해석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 결론 짓습니다. 요셉이 자신이 당한 부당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흔적을 그 요셉은 갖고 있었고, 그러니까 요셉은 고난과 고통의 현장, 치명적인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그것이 요셉을 무너뜨릴 수 없었고, 사실 그런 것들은 여러분 비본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비본질적인 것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요셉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위를 바라보았습니다. 할렐루야. 왜? 그게 본질이기 때문에. 댄의 노래를 들으면서 회복이 된 것처럼 요셉의 경우는 그 생애의 본질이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가 회복되었고 소생되었고 그 고통과 고난의 시간들을 인내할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요셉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회복이 되었고 하나님을 위를 바라보며 살아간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그들의 삶 가운데 본질에 충실했을 때 그들은 모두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영원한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결코 흉내낼 수 없는 그 영원한 평안과 기쁨과 소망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 속에 요셉처럼 여러분 모든 상황이 회복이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모든 상황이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본질이신 하나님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행복이고 그것 자체가 기쁨이고 나의 생명의 본질이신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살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호흡하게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참 기쁨이요 행복이요 만족입니다. 우리가 매우 시급한 눈에 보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에게 처해진 상황만 바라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사람들은 비본질적인 것에서 만족을 구하고 삶의 행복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오병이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인 사건 후에 사람들은 주님을 하나 둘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찾는 무리를 향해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오늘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즉 본질로 돌아가라. 비본질적인 것에 얽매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얽매여야 할 것은 본질적인 것에 얽매여야 합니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경험했던 솔로몬이 한 유언과도 같은 이야기, 전도서 마지막 장에 언급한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본질에 얽매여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본질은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본질은 비참한 현실을 당장 바꾸지는 않지만, 그러나 본질은 존재를 바꾸어요. 존재를 바꾸고 본질의 핵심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세상과 다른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왠지 기뻐요. 왠지 감사가 넘친단 말이에요.
고통이 다가와도 고난이 다가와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경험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2절 13절에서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말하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어떠한 경우에도 행복하며 어떠한 경우에도 만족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만났고 그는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추구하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되찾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되찾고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믿음이에요. 믿음 생활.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본질의 변화예요. 하나님을 표현할 때 하나님은 사랑을 가지고 계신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빛을 가지고 계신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빛이시다. 사랑과 빛은 하나님의 행동의 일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성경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본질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위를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으십니까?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더욱 치열하게 본질로 돌아가십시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 본질을 볼 줄 알아야 하고 본질에 초점 맞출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왕 되심이, 하나님의 주 되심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그 어떠한 가치와도 바꿀 수 없는 빛이신 주님이 내 안에 있단 말이에요.
보배로우신 그분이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보석 같으신 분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눈을 들어서 그 분을 바라보십시오. 눈을 들어서 빛을 바라보십시오. 어두움을 몰아내는 빛을 바라보십시오. 눈을 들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왕되심과 그분의 주되심과 주님의 다스리심이, 그분의 다스리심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함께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기꺼이 주께 주의 약속이 아득해도 내게 나의 자리를 힘써 지키리. 주의 마음이 합한 자 되어 그 길 기꺼이 나 걷게 하소서. 주의 약속이 아득하여도 나의 자리를 힘써 지키리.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그 길 기꺼이 나 걷게 하소서. 다시 한번 주의 약속이.